네, 그런가 하면 이 백마스크 같은 경우는 소생술 초기 몇 분간 전문 기도술이 시행되기 전에 유용하다고 제가 들었는데 전문 소생술 가이드라인에서는 모든 의료진이 백마스크를 사용하도록 하고 있죠?
네, 실제 심폐소생술이 처음에 시작될 때는요, 할 게 많습니다. 뭐 정맥로도 확보해야 되죠. 팀도 불러야죠. 그다음에 여러 장비들이 막 들어가다 보니까 정신이 없습니다. 그 와중에 전문 기도를 유지한다는 것, 특히 뭐 기관 내 삽관을 한다든지 하면은 어수선합니다. 하지만 초기에 1, 2분 사이에는 우리 몸에서 심장이 멎었을 때 산소 공급보다는 가슴 압박이나 펌핑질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요. 이때는 저희가 보통 백 밸브 마스크 ventilation을 하면은 기도만 정확하게 선생님들이 유지만 해주시면 이거는 똑같이 산소 공급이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. 초반 첫 스타트, 팀이 완전히 꾸려지기 전까지는 무리해서 전문기도 유지술을 하시는 것보다는 백 밸브 마스크처럼 간편한 걸로 우선은 산소 공급을 해주시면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